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저희들에게 귀한 날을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들, 주님을 생각하지 않음들, 세상을 따라간 마음들, 우리의 모든 행함들 주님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지 못한 모습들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주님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사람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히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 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아멘. 여러분, 천팔백이십육 년 어느 날 약사인 존 워커 씨가 염화칼륨이라는 화학물질과 유황을 막대기로 섞고 있었습니다. 이 두 화학물질이 그만 막대기에 딱 달라붙은 거예요. 막대기에 달라붙은 이 화학물질을 막대기에서 떼려고 돌에 확 긁었더니 불꽃이 튀었어요. 혹시 떠오르는 게 있으십니까? 성냥개비가 이때 발명이 된 겁니다. 이때 발견이 된 거지요. 또 천팔백삼십구 년 매사추세츠 우번에서 어, 실직자였던 찰스 구디어라는 사람이요, 고무를 가지고 이것저것 실험을 하고 있었다 그래요. 어느 날 고무와 유황을 섞어 보았어요. 이 고무와 유황을 섞은 것이 어, 실수로 뜨거운 난로 위에 떨어졌는데 갑자기 단단해졌다라는 겁니다.
유연한 것이 뜨거운 난로에 떨어지니 단단해졌어요. 이것이 바로 타이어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굿이어라는 타이어도 있지요. 또 천구백이십팔 년 영국의 한 병원에서 알렉산더 플레밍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의사인데 이 사람이 포도상구균이라는 박테리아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연구를 하고 있다가 이 창문을 열었는데 이 창문으로 바깥에 있는 곰팡이가 날아들어와서 세균 배양 접시에 떨어진 거예요. 현미경으로 얼마 있다가 현미경으로 보니까 이 박테리아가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페니실린의 시작이라고 해요. 이 플레밍은 노벨상도 받았지요. 지금 제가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드렸어요. 세 사람 모두 공통점인 것이 무엇입니까? 우연하게 무언가를 하다가 우연하게 발견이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세 사람 모두 다 꾸준히 자기의 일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일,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일, 그 일을 꾸준히 하고 있으니 뭐 여러 번 실패도 있었겠지요. 원하는 실험을 했는데 그것이 되지 않았고 또 생각하지 않았던 결과를 얻게 되어지는 일인데, 중요한 거는 열심히 자기의 일을 하다가 이 모든 것들을 발견하게 됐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 역시 자기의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의 직업이 어부였지요. 성경에 처음 등장할 때에도 오늘 같은 좀 비슷한 내용일 수 있는데 그는 역시나 고기를 낚고 있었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낚고 있었지요. 고기를 낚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것이 예수님과의 첫 만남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면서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베드로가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었으면 어떠했을까? 요즘 우리들은 이러한 말을 많이 합니다. 물론 또 인플레이션, 뭐 스플리플레이션, 뭐 굉장히 지금 경제적으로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또 젊은 사람들, 청년들은 직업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아주 재밌는 그림을 보았습니다. 이 그림은 현대의 사람과 핸드폰의 관계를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를 했는데, 첫 번째 그림은 사람이 핸드폰을 통해서 참 좋은 것들을 얻고 있는 거예요. 뭐 티켓을 구매하거나 전화도 걸고 녹음도 하고 비디오도 찍고 인터넷도 하고 날씨도 확인하고, 사실 우리 그렇잖아요. 핸드폰으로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요, 정반대의 모습인 거예요. 앞의 그림은 마치 스마트폰이 우리의 비서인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다 하지만 두 번째 그림은 반대로 우리가 스마트폰의 노예처럼 그려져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스마트폰에 배터리가 없으면 충전을 시켜줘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메시지가 오면, 카톡이 오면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 여기에 스마트폰에 우리가 끌려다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전화 오면 전화 받아야 하고요. 이 그림이 무엇을 말하냐면 요즘에 사람들은 이 스마트폰, 핸드폰에 너무나도 끌려다닌다. 하루에 몇 시간씩 여기에 시간을 들이고 있다. 이러한 어, 좀 위기를 지적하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베드로가 요즘 사람들처럼 스마트폰에 빠져서 열심히 자기 일을 하지 않았다면, 유튜브에 빠지고 카카오톡에 빠져서 게임에 빠져서 밤새도록 놀다가 갈릴리 바닷가에 나아가 자신의 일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다면 예수님을 만나기가 어려웠겠죠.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하고요, 최선을 다해야 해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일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과 또 군인들에게 잡히셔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셨을 때 지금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이때에도 베드로는 자신의 직업이었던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는 열심을 보였습니다. 열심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물고기 많이 잡았나요? 못 잡았다 그러잖아요. 밤새도록 잡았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 마태복음 사 장과 마가복음 일 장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에 이 처음 만났을 때 모습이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오 장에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서서 두 배척 있는 것을 보았고 그 중에 하나가 시몬의 배였어요. 예수님께서 어, 그곳에 가니까 이 제자들이 나와서 그물을 씻고 있었지요. 이 그물을 씻는다는 것은 뭐, 무슨 말입니까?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리한다는 거죠. 철수한다는 거잖아요. 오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도 오늘도 그물을 던졌으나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이쯤 되면 베드로의 실력을 좀 의심해 볼 만하지요. 네, 실력 없는 베드로 어부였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베드로처럼 열심히 일을 하지만 때로는 그 일한 만큼 결과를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열심대로, 나의 수고대로 내가 생각한 결과를 얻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지요. 때로는 하나님께 우리는 이렇게 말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러한 결과를 주십니까? 하나님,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왜 이러한 응답을 주십니까? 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게 하십니까? 여러분, 답답할 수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그물을 씻고 있었다는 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무것도 잡지 못하여서 철수하는 건 나는 의미도 있지만 그는 또 준비를 하는 거죠. 만약에 포기했다면 그냥 그물 갖다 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다시 씻는다는 거는 내가 내일 와서 다시 그물을 던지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베드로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그물을 던져라. 지금 당장 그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물을 던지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물을 던지니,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던지니 걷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열심히 하는 거지요. 내일 또 그물을 던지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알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고 나는 오늘도 기도하겠다. 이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내일 선교 주일이에요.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서 여러분 편안하게 사역하실까요? 어렵게 사역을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함으로 사역을 하시지만 그들의 상황과 환경은 좀 평탄치 않을 수 있잖아요. 낯선 환경, 낯선 문화, 전혀 통하지 않는 언어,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험들이 있겠습니까? 핍박이 있을 거고 고난이 있을 거고 시험이 있을 겁니다.
때로는 그 나라의 정치적인 이슈로, 문제로 선교사님들을 핍박하고 선교사라는 걸 밝힐 수도 없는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때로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이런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 아, 됐어 하고 그물을 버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선교사님들은 또 그물을 씻으십니다. 난 내일도 복음을 전하겠다. 난 내일도 말씀을 증거하겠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서 열심으로 주를 위해서 일하고, 주를 위해서 섬기고, 주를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실 겁니다. 그물을 던져라. 당장 열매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한국인의 문화가 무엇라고 합니까? 빨리빨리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하고 이런 외국 사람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한국말이 빨리빨리라잖아요. 그만큼 우리는 뭔가 되게 빨리빨리를 원합니다. 일도 빨리빨리 해야 되지만 결과도 빨리빨리 맺어야 되는 거예요. 라면도 삼 분 기다리고 했는데 빨리빨리 그냥 우리는 꺼내서 먹잖아요. 모든 게 우리는 좀 빨리빨리 해요. 뭐 그것이 장점이 돼서 인터넷 강국이 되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때로는 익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선교사님들이 열매를 다 보시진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열매를 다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분들 가운데 열매를 제일 늦게 보시는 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섬기는 자리에서 선생님들이세요. 유치부 아이들, 영아부 아이들, 유년부, 유스 교사로 열심히 섬겼어요. 당장의 열매를 보지 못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아이들이 장성했을 때, 믿음으로 잘 자랐을 때 그 열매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제가 경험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 사역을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 함께 예배하는 다음 세대 친구들, 제가, 제가 유치부 때, 유년부 때 가르쳤던 아이들, 이제 리더로서 참 잘 커준 거, 저는 열매를 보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우리의 눈에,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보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그 섬기는, 또 우리가 끝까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맺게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열심으로 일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처럼 열심히 주어진 일에 일을 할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믿음으로 그물을 던져 물고기를 잡을 수 있, 있을 거라 믿습니다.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열심으로 주를 위해 사랑할 때, 우리가 일하는 건 결국엔 사랑을 나타내는 거예요. 사랑할 때 주님의 거룩한 열매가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통성으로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소서. 세상에서 열심을 다하는 그 열심이 나를 위한 열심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위한 열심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한 열심이 되기 원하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한 열심이 되어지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열매를 배지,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끝까지 열심을 다하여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열매를 보지 못할 때, 결과를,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때, 내가 원치 않는 결과를 얻게 될 때 우리는 포기합니다. 그물을 그냥 버려버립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그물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시는 이걸 하지 않겠다라고 우리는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님, 인내를 우리가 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안에 주님 인내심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에 믿음의 이 경주를 달려가는 것은 인내하라 하셨습니다. 끝까지 달려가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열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사랑하고 주어진 일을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늘 겸손함을 주셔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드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드림교회가 주를 위하여서 열심히 사랑의 일을 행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열매를 보지 못한다 하여서 포기하고 그냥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거룩한 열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드림교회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서 있는 아버지 그 모든 자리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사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심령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끝까지 인내하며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경주를 달려가며 사단이 시험하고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행할지도 모릅니다. 주님, 주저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깨어있게 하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특별히 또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성홍조 형제님 내일 모레 월요일에 위내시경 검사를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붙들어 주시고 믿음 붙들어 주시고 건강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조셉 청년 아버지 진동배 장로님께서 다시 중환자실로 들어가셨어요. 그 수술 후유증으로 인해서 상태가 조금 악화되었습니다. 지금 또 일반 병실에 계실 때 호흡이 잠시 멈췄고요. 또 호흡기를 끼고 이번 주를 지켜보자고 이렇게 의료 팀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장로님 진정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고, 사랑하는 가족들 권사님과 우리 조셉 청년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과 믿음을 붙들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주여 부르시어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 성홍조 형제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 월요일에 내시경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 하나님 그 마음에 주님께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건강도 아버지 결과가 하나님 좋은 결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소화도 잘 되게 하소서. 하나님 모든 것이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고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조셉 청년 아버지 진동배 장로님 하나님 그의 건강을 붙들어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무엇보다 주님 장로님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이 아버지 그의 입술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족들을 주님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권사님과 조셉 청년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주님을 아버지 만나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내일 예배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담대하게 주님 주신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 또 기도하는 이영주 집사님을 위해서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어지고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 찬양팀, 방송팀, 안내팀, 통역팀, 친교팀 예배를 수고하고 섬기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며, 내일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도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지막으로 예배를 위해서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내일 거룩한 주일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단이 자꾸 우리의 마음에 좋지 않은 것을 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것을 메마르게 만듭니다. 뿌리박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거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북한 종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대언합니다. 하나님 담대하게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두려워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의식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부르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인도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영주 집사님 붙들어주시고 기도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이들의 한 마음에 기도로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 방송팀, 안내팀, 친교팀, 통역팀 모든 예배를 수고하는 분들, 보이지 않는 곳에 수고하는 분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소서. 그들이 있는 자리가 하나님 일하는 자리가 아니라 예배하는 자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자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늘 겸손의 영을 부으셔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신 모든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건강을 주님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직 주를 위해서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물을 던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소서. 달리다굼 일어나라. 주님, 그 손을 붙들어 주셔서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소서. 마음의 평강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모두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오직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